아빠가 읽어주는 매일 QT 말씀. 오늘도 조용한 시간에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잡아서 이렇게 말씀 올려드립니다. 대부분 아침 새벽에 올리는데요. 묵상을 하는데 오늘은 오후에 이렇게 일과가 어느 정도 끝나고 저에게 주어진 시간에 가장 조용한 시간에 맞춰 하나님께 말씀을 올려드립니다. 묵상의 시간을 갖습니다. Quiet time QT를 갖습니다. 자, 사무엘상 10장 1절로 6절. 오늘은 2023년 2월 9일 목요일입니다. 벌써 입춘이 지났죠? 네, 지난주 토요일이 입춘이었는데요. 오늘 우리 마음에 꽁꽁 얼었던 마음이 봄눈 녹듯이 봄에 그 따뜻한 바람이 불듯이 우리 말씀에 바람이 불어서 우리의 마음에 기경이 되는 시간이 되길 이 시간 축복합니다. 기경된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의 씨가 심겨지길 이 시간 축복합니다. 이에 사무엘이 기름병을 가져다가 사울의 머리에 붓고 입맞추며 이르되 여호와께서 네게 기름을 부으사 그의 기업의 지도자로 삼지 아니하셨느냐. 내가 오늘 나를 떠나가다가 베냐민 경계 셀사에 있는 라헬의 묘실 곁에서 두 사람을 만나리니 그들이 네게 이르기를 내가 찾으러 갔던 암나귀들을 찾는지라. 내 아버지와 암나귀들의 염려를 놓았으나 너희로 말미암아 걱정하여 이르되 내 아들을 위하여 어찌하리요 하더라 할 것이요. 내가 거기서 더 나아가서 다볼 상수리 나무에 이르면 거기서 하나님을 배우려고 베델로 올라가는 세 사람을 만나리니 한 사람은 염소 새끼 셋을 이끌었고 한 사람은 떡 세 덩이를 가지고 한 사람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진 자라. 그들이 네게 무안하고 떡 두 덩이를 주겠고 너는 그의 손에서 받으리라. 그 후에 내가 하나님의 산에 이르리니 그곳에는 블레셋 사람들의 영문이 있느니라. 내가 그리로 가서 그 성읍으로 들어갈 때 선지자의 무리가 산당에서부터 비파와 소고와 저와 수금을 앞세우고 예언하며 내려오는 것을 만날 것이요. 네게는 여호와의 영이 크게 임하리니 너도 그들과 함께 예언을 하고 변하여 새 사람이 되리라. 이 징조가 네게 임하거든 너는 기회를 따라 행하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너는 나보다 앞서 길갈로 내려가라. 내가 네게로 내려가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리니 내가 네게 가서 네게 행할 것을 가르칠 때까지 7일 동안 기다리라.
오늘은 말씀이 좀 더 깁니다. <clears throat> 그가 사무엘에게 떠나려고 몸을 돌이킬 때 하나님이 새 마음을 주셨고 그날 그 징조도 다 응하니라. 그들이 산에 이를 때에 선지자 무리가 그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 크게 임함으로 그가 그들 중에서 예언을 하니 전에 사울을 알던 모든 사람들이 사울이 선지자들과 함께 예언함을 보고 서로 이르되 기스의 아들에게 무슨 일이 있었느냐? 무슨 일이 일어났느냐? 사울도 선지자들 중에 있느냐 하고 그곳에 어떤 사람들은 말하되 이르되 그들의 아버지가 누구냐 한지라. 그러므로 속담이 되어 이르되 사울도 선지자들 중에 있느냐 하더라. 사울이 예언하기를 마치고 산당으로 가니라. 사울의 숙부가 사울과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디로 가더냐? 사울이 이르되 암나귀를 찾다가 찾지 못함으로 사무엘에게 갔었나이다 하니 사울의 숙부가 이르되 청하노니 사무엘이 너에게 이른 말을 내게 말하라 하니라. 사울이 그의 숙부에게 말하되 그가 암나귀를 찾았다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하더이다 하고 사무엘이 말하던 나라의 일을 말하지 아니하니라. 말씀 요약을 보겠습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기름을 붓고 하나님이 그를 기업의 지도자로 삼으셨다고 말합니다. 사울이 사무엘을 떠날 때 하나님이 그에게 새 마음을 주십니다. 또 선지자 무리가 사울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 임해 사울이 예언하는데 이 일로 사울도 선지자 중에 있느냐는 속담이 생깁니다. 말씀의 이해를 위해서 생명의 삶 저자 편집자의 깊은 묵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기름 부음 받은 사울 10장 1절로 8절입니다. 고대 근동의 관습에서는 왕이 신하의 머리에 기름을 부음으로 주종관계를 표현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기름 부음을 받은 권위의 상징이 아니라 순종의 상징입니다. 사무엘은 사환을 먼저 보내고 둘만 남게 되자 사울의 머리에 기름을 부으며 하나님이 그를 기업의 지도자, 즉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셨음을 확인해 줍니다. 하나님이 사울의 머리에 기름을 부으심은 비록 왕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사무엘은 사울 이후에 만날 세 가지 표징을 알려줍니다. 아버지의 소식, 떡을 받음, 하나님의 영이 임함이라는 세 가지 표징은 선택받았지만 아직 왕이 되는 일에 대해 의심하고 불안해하는 사울을 설득하시고 확신시켜주기 위한 하나님의 배려입니다. 사무엘의 말을 하나님 사무엘을 통해 사울에게 세 가지 표징을 말씀해 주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내가 의심하고 불안해할 때 하나님은 어떻게 인도하시나요?
자, 10장 9절로 16절 세 가지 표징이 성취됨. 사무엘의 말을 듣고 떠나는 사울에게 하나님이 새 마음을 주십니다. 하나님이 왕으로 선택하셨다는 확신을 주고 하나님의 영도 보내주십니다. 본문은 세 가지 표징 가운데 세 번째 표징인 성취를 대표적으로 설명하면서 나머지도 모두 이루어졌다고 간단히 언급합니다. 사울이 기브아 10절에 언급한 산은 히브리어로 기브아에 도착하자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 임하고 사울이 예언합니다. 그 모습을 목격한 사람들은 선지자 출신도 아닌 사울이 예언하는 것이 무척 놀라웠습니다. 그리고 사울도 선지자 중 한 사람이라며 그를 주목합니다. 사울은 숙부의 질문에도 자신의 왕으로 선택받은 사실을 숨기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립니다. 사울이 예언하자 사람들은 어떤 반응을 보였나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 위해 하나님이 내게 주신 징표가 있다면 무엇인가요? 자, 오늘 묵상 에세이입니다. 팀 켈러의 예수, 예수 팀 켈러. 제 조건을 놓고 순종하는 삶. 남들이 종종 내게 하는 말이 있다. 나는 기독교인이 됐는데 관심이 있다. 하지만 기독교인이 된다고 해서 이것저것 해야 한다면 싫다. 그들의 말인즉 나는 그리스도를 원하지만 내 기준대로 살아야 한다는 것이다. 하지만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삶에 들어오시면 우리가 그분을 통제하는 게 아니라 그분이 우리를 통제하신다고 말한다. 하나님의 나라 일을 하려면 당신의 조건을 모두 내려놓아야 한다. 만약 이것을 해주신다면 순종하겠습니다. 무엇을 해주시면 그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말할 권리가 없다는 뜻이다. 순종의 조건을 순종의 조건을 다는 순간 그것은 순종이 아니라 이렇게 말하는 것이다. 주님은 제 주인이 아니라 조언자이십니다. 주님의 권위를 기쁘게 받아 가능하다면 그중 더러는 시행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이 당신과 함께 하시기를 진정으로 바란다면 마음대로 인생을 결정할 권리를 기꺼이 내려놓아야 한다. 자기를 부인하는 일은 자기 주장을 내세우는 현대 문화와 충돌하지만 우리는 바로 그 지점으로 부르심을 받았다. 우리는 우리를 지으신 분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우리가 무엇을 위해 지음받았고 무엇이 우리에게 가장 잘 맞는지를 아신다. 바꿔 말하면 주님이 내게 내 삶에 들어오시기 전까지는 나 자신이 누구인지 알 수 없다는 뜻이다. 그분께 최고의 충정을 바치고 순종해야만 내 참모습을 알 수 있다. 한절 묵상입니다. 사명자에게 필요한 덕목은 순종입니다. 사무엘은 하나님의 명령을 기억하도록 사울에게 두 가지를 당부합니다. 첫째, 기회를 따라 행하라고 합니다. 그를 왕으로 세우신 하나님을 높이는 일에 최선을 다하라는 뜻입니다. 둘째, 기다리라고 합니다. 가르침을 받고 참된 예배를 드릴 수 있을 때까지 기다리는 뜻입니다. 그러나 사울은 둘 다 불순종합니다. 사명 감당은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고 그분만을 높일 수 있을 때 가능합니다.
사무엘 10장 7절로 8절 한 줄 말씀의 묵상이었습니다. 자, 오늘의 명언입니다. 주님의 기름을 부음은 고결하게 살고자 하는 열망을 한 사람 안에 불러일으켜 그의 삶을 완전히 변화시킨다. 키엔 카젠. 주님의 기름 부음은 고결하게 살고자 하는 열망을 한 사람 안에 불러일으켜 그의 삶을 완전히 변화시킨다. 자, 오늘의 기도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되었던 사울에 관한 기름 부으심이 시간 묵상되는 말씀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기름 부어 주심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놀라우신 지혜가 이 말씀을 통해서 확연히 드러나는 삶이 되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명을 맡기신 자에게 그 사명을 감당할 확신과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습니다. 의심하고 불안해하는 제게 먼저 손 내밀어 일으켜주시는 하나님을 붙잡고 순종의 걸음을 내딛게 하소서. 나의 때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때가 있음을 믿으며 인내하게 하소서. 할렐루야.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사울에게 베푸셨던 기름 부으심, 또 그에게 새 마음을 부어주심을 봅니다. 하나님, 저에게도 말씀으로 저에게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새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꼭 깊고 깊고 깊은 그 깨달음의 말씀을 감사함과 놀라움으로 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나사렛 예수를 명할 때 우리 사랑하는 아들, 딸들에게 우매한 모습들은 사라질지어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갈 수 있도록 세상의 염려, 근심, 걱정도 사라질지어다. 그리고 세상의 욕망과 탐심의 생각들도 이 시간 떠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나사렛 예수를 명하노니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아들, 딸들의 병약함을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뜻이 우리 사랑하는 아들, 딸들 다음 세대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입니다.